시간에는 우리가 공통수학 1에 보면은 2차 방정식 단원을 배우기에 앞서 가지고 중학교 때 그냥 넘어갈 수도 있었던 그런 중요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자, 이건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ax는 b라는 이런 식이 있고 여기에서 x값을 구하시오. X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어떻게 풀었어요, 주로? 아, x는 a분의 b겠구나. 왜? 양변에 a로 나눠줘서 a 값, x 값을 구할 수 있게 되니까. 요렇게 간단하게 구하고 끝냈었죠. 그쵸? 자, 근데 지금 우리가 어떤 생각을 미리 좀 해봐야 되냐면 ax는 b에서 x 값을 구하라고 한다면, 자, 문제에 얘만 딸랑 적혀 있고 그냥 x 값을 구하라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그럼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첫 번째, a는 0이 아닐 때와 두 번째 a가 0일 때에 대한 생각. 그죠? A가 0일 때가 아니라고 한다면 얘는 무슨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얘가? 이거는 1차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이럴 땐. 그쵸? 자, 문제에서 얘가 ax는 b는 1차 방정식이다. 근데 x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면 당연히 1번으로만 생각을 하고 그냥 문제를 풀면 됩니다. 근데 뭐 문제에 a는 0이 아니다라는 말이 없거나 또는 얘가 1차 방정식이다 라는 말이 없으면 a는 0이다 라는 상황도 우리가 생각을 해서 이 등식을 풀어줘야 된다라는 거죠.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a는 0이 아닌 경우에는 아까 우리가 풀었던 것처럼, 자, 여기에 양변에 a로 나눠주게 돼서 x는 a분의 b다 이렇게 해서 해를 얻어내면 되는 거죠. 근데 a가 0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보세요. 0 곱하기 x는 b가 되는 거 맞죠? 그죠? 자, 근데 또 b에 따라서, b의 값에 따라서 결과가 나뉘게 됩니다. 자, b가 0이 아닐 때와 b가 0일 때로 결과가 나뉘거든요. 그럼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 지금 0 곱하기 어떤 숫자인지 모르는 x. 근데 첫 번째 상황인 b가 0일 때와 b가 0이 아닐 때를 좀 생각을 해보면, 자, b가 0이 아니래. 그럼 여기에 그냥 간단한 숫자 하나 넣어볼게요. 4 넣어볼게요. 4. 그럼 0 곱하기 어떤 숫자 x가 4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해가 뭐가 되냐? 해가 없다고 해야 됩니다. 해가 없음. 왜냐면 x에 들어가서 이 등식을 만족시킬 x값이 없기 때문에 해가 없다라고 해주면 되겠고, 그리고 b가 0일 경우, 그러니까 이 b 자리에 내가 0을 한번 넣어보면 여기에 0, 0 곱하기 x는 0이다. 그러면은 x값에 내가 어떤 숫자를 집어넣든지 간에 항상 얘는 0일 수밖에 없어서 얘는 등식이 성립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X의 값이 어떻다? 무수히 많다. 다시 말해서 얘는 뭐가 되냐? 항등식이 된다라는 거죠. 그죠? X값에 어떤 숫자를 집어넣든 간에 항상 성립하는 등식이어서 항등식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첫 번째 방법과 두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우리는 식을 풀어나가 x값을 구해 나가야 되는데, 이 부분을 앞으로 우리가 고등학교 때 계속해서 생각을 해 나가면서 문제를 풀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중학교 때는 단순하게 첫 번째 방법으로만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됐지만 내신 문제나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들은 다 이렇게 그냥 풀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건너넘어갔을 수 있는 개념인데, 이 두 번째 방법을 우리가 앞으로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 이걸 얘기해 주려고 이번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